키워지께서 저런.
아으,
아,
눈물이 난다.
목절 만세!
만세 한 번?
만세! 만세! 만세!
그래요. 만세는 삼 장이죠.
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 네, 그렇죠.
그래서 가시마전에 사 대 일로 이겼는데 어쨌든 사 연패 했다고 경질이 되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제 그렇습니다. 이제 사 대 일 경기가 마지막 경기가 되고, 되고 말았고, 여러 가지 이제 키웰 감독과 경질 관련 기사들을 살펴보면은 리그에서 사 연패를 했던 게 결정적이었다라고 공통적으로 얘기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 네 경기 아비스파 후쿠오카, 도쿄베르디, 사간도스, 감바오사카 이렇게 리그 사 연패를 해가지고 키웰 감독의 경질이 결정되었다라고 기사가 보도가 났었습니다. 그런 걸 생각해보면은 키웰을 사랑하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저 네 팀을 평생토록 원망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하필 또 이날 유진이가 안 나왔네. 거의 감바가 막 다쳤는데.
유진이가 키워지를 떠나보낸.
암살했지.
그래요. 안타깝네요.
그래요. 그래요. 저 하여튼간에 이제 감바오사카랑 경기했을 때 그때 사, 사 연패 했을 때 사 대 영으로 진 거를 생각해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본사 측에서도 그 이제 보드진 측에서도 사태 심각성을 때가 깨닫고 이제 피해 경질과 이제 후임 인선 작업에, 작업에 총력을 기울였는데 현재까지는 일단은 코치진이었던 존 허치슨 코치가 일단은 감독 대행으로 현재까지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. 음. 그래도 이게 나름 아챔, 우스-, 아챔 결승전까지 간 이 감독인데 워낙에 리그 성적이 안 좋다 보니까 결국에는 육 개월 만에 빠른 결별을 선택한 마리노스입니다. 마리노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뭐 어쨌든 그래요. 안타깝네. 말이 안 나온다.
목이 베요?
목이 메요.
슬픈 일이네요.
눈물이 차올라서 고개를 들어.
그리지 못하게 또 탈싸고 있는 우리 키웰, 우리 존버단 여러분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그리고 <laughs> 다음 장이 아주 적나라하던데.
이래요.
그래요.
이건 특이해가지고, 신기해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
그래요. 그분, 그분과 이제 최악의 일본인 둘이 상황이 엇갈립니다.
그지?
그래요. 이제 이거는 너무 신기해가지고 지난 방송 끝나고부터 야 이거는 한번 넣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가져와 봤고, 사실 아마노준, 아마노준이 그 사건 이전까지는 한 골 한 도움에 불과했습니다. 그마저도 이제 한 달 전부터, 한 달 전에 겨우 이제 히로시마 전부터 해가지고 한 골 해가지고 한 도움 기록하고 있었는데 공교롭게도 이제 그 사태가 터지고 나서 두 골 두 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아마노 준이 지금까지.
음, 그 사건이라고 하면은 나를 나를 나는 나를 버린 사건이죠.
그렇죠. 본인이 본인을 버린, 그리고 내 안에 작은 아이 드립을 이제 국내에서 직접 들을 수 있었던 바로 그 사건.
이래서 K리그 봐야 된다.
이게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.
K리그에서 모든 일이 일어난다.
이게 해축에서만 볼 수 있었던 거를 이제 우리 귀로 직접 들을 수 있어. 현장에서, 국내에서.
그치. 그리고 어쨌든 뭐 사상 최악의 일본인은 요코하마 입장에서는 부활해서 다행이죠.
그렇죠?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아마노준 선수가 이제 울산에서는 잘했지만 전북에서는 이제 김상식, 페트레스쿠를 거치면서 장점이 좀 많이 죽었다라는 그런 평을 받았는데 공교롭게도
그러고 요코하마에 와서도 회복이 안 됐었잖아.
그렇죠. 이제 실제로 한 달 전, 이제 한 달 전에 있던 그 히로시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공격 포인트가 없다시피 했었으니까 리그에서는.
그치.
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사건이 터진 이후에 완벽히 부활을 해가지고 이전까지 기록했던 공격 포인트의 두 배를 기록했습니다. 아마노준이.
그리고 그걸 하필 내 눈앞에서 했다.
그래요. 그래요. 한-
그래요.
아, 실제로 경기 받는, 경기 받는.
마치다 상대로도 첫 승을 거두고 신국립에서 좋은 기운 이어나가고 있네요.
네.
야, 근데 아마노가 골 넣으니까 좀 반가운 기분도 들더라.
진짜? 약간 이제 K리그에서 익숙한 얼굴이 보이니까. 아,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, 아마노준은 저 사태를 대략적으로도 알까?
어,
알려나?
알려나?
그게 궁금해. 아무래도 이제 홍명보하고 그때 안 좋게 나갔으니까 어쨌든 간에.
네가 물어봐, 디엠으로.
하면 물어보세요.
지금 물어봐.
내가 물어보는 것도 웃기잖아.
그렇긴 하네.
안녕하세요. 저 마치다젤비아 팬인데요.
그래요?
혹시 홍명보에 대해서 아십니까?
홍명보가 지금 어떤 일을 겪고 있는지 아십니까? 라고 그, 그렇게 물어볼 수, 내가 물어본 게 확실히 나니까, 요코하마 팬이.
바로 차단당할 것 같아.
아, 근데 내심 좋아하진 않을까, 그래도? 아, 그래도 이제 홍명보 그 감독 이제 사과가 일본에서도 이제 보도가 됐잖아요.
그치?
야후 그런 데서 해가지고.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어렴풋이라도 이제 지인 통해가지고 듣지라, 듣기라도 했지 않았을까? 기사가 아니더라도.
남태희가 재밌는 거 있다고 말해줬나?
오모시로에 한 기사가 있다 하면서 이제.
네, 아마노 입장에서는 음, 내가 아는 한국인 중 최악.
그래요. 예. 그래요. 이게 또 역으로 복수할 날이 생기네 또.